LPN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뉴스룸 앵커 강수정입니다. 오늘의 팩트는 대장동 게이트를 밝히기 위해 법률 전문가와 부동산 개발 전문가로 구성하여 출범한 부동산 비리 국민특검이 지금 국회 소통관 기자회견장에서 문재인 검찰의 부실 수사를 엄정히 비판하고 대장동 게이트의 실체적 진실을 밝히며 사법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지난 10월 28일 출범 이후 조사 분석한 결과를 발표합니다. 국회에 나가 있는 홍준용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비리 국민특검의 총괄본부장 전영상입니다. 지금부터 대장동 게이트 관련 국민특검의 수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상임 대표님이신 고영주 변호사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비리 국민특검의 상임대표 고영주 변호사입니다. 단군 이래 최악의 주민약탈 사건인 대장동 게이트 관련 국민특검의 구성 및 조사 결과를 보고드리고자 합니다. 대장동 택지개발 사업 시행자인 성남의 뜰의 자본금이 50억 원인데 그중 1%에도 못 미치는 4,999만 5천 원을 출자한 주식회사 화천대유가 현재까지 577억 원을 배당받고 6%인 3억 원을 출자한 천화동인 1호부터 7호까지가 3,463억 원을 배당받아 이익 배당금만으로도 수익률이 1,000배를 넘었습니다. 그 밖에도 화천대유는 아파트 분양 수익 4,531억 원이 더 있어서 이들이 차지한 총수익은 8,571억 원에 이릅니다. 반면에 이들의 출자액 합계보다 7배 이상 더 많은 금원을 출자한 성남도시개발공사는 5분의 1에 불과한 1,830억 원밖에 배당받지 못하였습니다. 따라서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이렇게 불합리한 이익 배당 구조를 설계하였거나 알면서 참여한 성남도시개발공사 관계자는 성남도시개발공사에 엄청난 배임 행위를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이재명 전 경기지사 및 성남시장은 본인 스스로 본건 대장동 사업을 자신이 설계했다고 천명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수사한 서울중앙지검은 지난 11월 22일 김만배, 남욱, 정영학 등을 배임죄의 공범으로 기소하면서도 대장동 개발 사업을 직접 설계한 이재명에 대해서는 수사를 할 생각조차 하지 않는 듯합니다. 그리하여 분개한 국민들은 대장동 특검을 요구하고 있으나 여당은 받아들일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의식이 있는 일부 국민들이 국민특검이라도 직접 구성해달라는 요청이 있었고, 마침 뜻을 같이 하는 전문가들이 여럿이 있어서 부동산 비리 국민특검을 결성할 수 있었습니다. 국민특검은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강제 수사를 할 수 없었으나 이미 언론 보도 등을 통해 밝혀진 사실들이 많이 있었고, 그것만으로도 배임죄를 구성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기 때문에 일단 그와 같이 알려진 사실만을 기초로 이재명에 대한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의 배임죄의 기소장을 작성하였고, 금일 그 기소장을 서울중앙지검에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와 같은 국민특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이재명에 대한 수사를 기피한다면 관계자들은 향후 직무유기죄의 책임을 지게 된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제 인사말에 이어서 국민특검의 대변인 서주현 변호사가 기소사실의 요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국민기소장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검찰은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해 유동규, 김만배, 남욱, 정영학 등을 구속 기소하였습니다. 이재명은 자신이 대장동 개발 사업 설계자라고 공언한 바 있으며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제35조, 성남시 자치법규 사무전결 처리규칙 별표, 그리고 2013년부터 2016년까지 12개 이상의 공문에 결재한 사실 등에 근거하여 볼 때 이재명은 대장동 사업의 최종 결재자이자 최종 책임자였음이 분명합니다. 대장동 개발 사업은 성남도시개발공사가 과반 주주로 참가했기 때문에 국토부 도시개발 업무지침에서 인정하는 공공이 개발하는 사업으로 인정돼 원주민들로부터 토지를 헐값에 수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공이 개발하는 사업에서는 시장의 재량에 따라 임대주택 비율을 정하되 최소 15% 이상 확보해야 하고 대장동 개발 사업 역시 임대주택 비율이 15%로 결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업 착수 후 임대주택 비율은 돌연 기준 한참 미친 6.7%로 줄어들어 수용의 정당성이 심각하게 훼손되었습니다. 또 주택법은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주택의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는데 성남의 뜰은 주택법상 민간 기업에 해당해 개발택지에 아파트를 지어 공급하는 경우 분양가 상한 제한을 적용받지 않아 막대한 이익을 남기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렇듯 대장동 개발 사업은 공공개발과 민간사업의 이중적 지위를 넘나들며 막대한 개발 이익을 누릴 것이 분명한 사업이었음에도 이재명은 개발의 불확실성을 이유로 유동규에게 성남도시개발공사 이익을 확정하라고 지시해 서울중앙지검이 지난 11월 22일 밝힌 배임액만 기준으로 1,827억 원이 화천대유, 천화동인 등 민간에게 부당하게 돌아갔습니다. 법률 전문가들과 부동산 개발 전문가들로 구성된 부동산 비리 국민특검은 면밀한 조사와 법리 분석을 통해 이재명은 배임죄의 공범으로 기소되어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검찰에 이재명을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하고 기소할 것을 촉구하며 검찰의 수사를 돕기 위해 우리가 그동안 확보한 자료와 국민특검의 이름으로 작성한 국민기소장을 검찰에 전달할 것입니다. 만일 검찰이 계속하여 지금과 같이 수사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신속하게 특별검사를 임명하여 이 사건을 철저하게 수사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그리고 질의응답은 저희 공동대표이신 손기호 대표님께서 맡아주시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의 조사 결과 발표를 마치면서 질의응답에 대해서는 저희 손기호 공동대표님께서 밖에서 해주시겠습니다. 이상입니다.